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희들은 주님의 십자가, 영광의 십자가고 부활의 십자가고 영원한 생명이 보장된 십자가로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믿지 않았을 때는 십자가의 형틀은 죽음의 십자가고 고통의 십자가고 두려움에 떠는 십자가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땅의 모든 시간 시간 변화하는 순간순간마다의 고통스러운 시간들 때문에 아마 우리 스스로가 죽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을 위해서 그 무섭고 두렵고 고통의 그 십자가를 형틀에 직접 몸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보배로운 피를, 보혈의 피를 우리를 향해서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십자가의 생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이해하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놀라운 축복 가운데 날마다의 삶을 걸어갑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그것이 이해되지 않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급속도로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하는 시대입니다. 우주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결말의 끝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는 흙 한 줌조차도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공기조차도 우리 스스로가 온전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대기권을 우리 스스로는 만들 수 없습니다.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운석과 이물질들을 다 타버리게 하는 것이 대기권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이 모든 세상 만물을 자연 속에서 모든 것이 아름답게 이어져 갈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그 영원한 생명 그 이하도 없습니다. 그 이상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원한 생명이 있는 찬양과 기쁨이 있는 하나님 나라만이 우리를 향해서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가 그 선생보다라고 했습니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향해서 복음 이외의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 그것 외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무언가 이루려고 하고 있고 또 기술이 계속해서 우리가 발전하는 것을 통해서 뭔가 상상력을 계속해서 발동해서 스스로가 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지혜라기보다는 지식이겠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지식을 깨우칠 수 있는 사람들을 마련해 주셨고 또 그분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그 아름다운 삶들을 또 편리한 삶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런 자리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이 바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 예수님만 온전히 믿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외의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적인 삶을 똑같이 따라오라는 겁니다. 내가 걸어갔던 삶을 너희들도 나를 본받아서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 같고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있고 제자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같으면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만 충실하게 이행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고 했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비유합니다. 그런데 종이 그 상전을 뛰어넘어서 그 무언가를 추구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상전 같은 마음으로 그 주인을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인을 무언가 배척하고 그 주인 너머의 것을 이루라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이 했던 대로, 여기서 말하는 주인 상전이라는 것은 아마 좋은 모습의 본보기일 것입니다. 좋은 모습을 보고 있는 그 상전같이 그 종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계획하고 또 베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원하셨는데 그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을 때 깨닫는 자는 온전하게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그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했다고 했습니다.
집주인을 뭐라고 했다고요? 바알세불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바알세불이라는 뜻을 보면 파리의 왕이라는 뜻의 히브리어를 뜻합니다. 누구의 왕이라고요? 파리. 그리고 파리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나요? 네? <laughs> 파리, 아니 보통 이제 파리를 못 죽이 보통 가서 파리 참봉 갖다가 딱 휘두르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그 자리에서 아무리 뭐 지금 똥파리라고 표현도 하셨지만 파리가 아무리 커봐야, 그죠? 파리 참봉 날아가서 탁 치면 그냥 파리 목숨입니다. 파리 목숨. 그러니까 여기 히브리인들이 원래 예전부터 이 바알세불을 파리의 왕이었다고. 또 어떤 표현을 하냐면 우물의 신이라고 표현해요. 우물의 신. 그냥 모든 잡다한 것들의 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어느 순간부터 이 바알이라는 뜻이 풍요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뭔가 부를 가져다주고 우리에게 뭔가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뭐 비를 내려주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으로 갑자기 인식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우상에 물들면 사람의 마음이 순식간에 바뀌는 것입니다. 파리의 왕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을 텐데 갑자기 그것이 풍요의 신으로 자기들의 모든 삶을 윤택하는 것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도시 에그론의 우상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이게 풍요의 신이었다는 거예요. 그 신약에서는 귀신의 왕 사탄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지칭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볼 건 뭐냐면 결국은 그 집 사람이 파리의 왕이라면 우물의 신이라면 거기에 함께 동료하고 동참하는 사람들은 뭐라는 거예요? 그냥 다 같이 그냥 파리 한 목숨 같은 거예요. 파리 목숨. 한순간에 사라질 것들이. 아무리 풍요를 추구하고 아무리 이 땅에서 부귀 영화 권력을 추구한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한순간에 사라질 것들. 그런데 사람들이 한순간에 사라질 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막 다 쏟아붓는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오직 주님만을 나의 영원한 구주로만 삼으시면 됩니다.
아멘.
세상적인 것들이 나를 지배하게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것들은 한순간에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우리 역사의 삶 속에서 계속 보고 있잖아요. 아무리 많은 것을 권력을 추구했던 왕도 그렇고 아무리 많은 재산을 쌓았던 사람들도 결국은 다 지금 사라지고 없어요. 흙으로 돌아가고 없어요. 한 줌 흙으로 돌아갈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남을 해하고 남을 비방하고 비난하고 우리의 입술은 그런 데 쓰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입술은 오직 주님만을 찬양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소리하는 기타 주는 통해서 찬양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주님 때문에 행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행복하면 주님도 행복하실 것입니다. 내가 기뻐하면 주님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내게 감사가 넘친다면 주님도 우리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로 나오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을 너무나 아름답게 바라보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서 파리 목숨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셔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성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파리의 왕이 아무리 높이 난다고 할지라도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결국 우물 밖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버려진 것들에 가서 냄새를 맡고 추한 냄새를 풍기고 그곳에서 모여있지 더 높이 잘 아름다운 곳으로 날아가지 못합니다. 신선한 공기를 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악취가 나는 곳을 찾는 것이 파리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에 떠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낱말은 누가 듣는다고요? 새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들어요? 쥐가 듣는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들은 결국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숨기려고 해도 자신들의 어떤 비위나 잘못된 것들을 숨기려고 해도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도님들은 파리 목숨과 같은 삶을 절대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 앞에 거룩한 주의 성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성도님 한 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울리고 그런 천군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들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신음소리조차도 듣고 계신 분이 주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계속 우리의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가 걸어가야 바른 길이 어떤 길인지를 우리 앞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제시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주의 거룩한 성도들은 말씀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말씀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말씀 안에서 생명을 얻고 말씀 안에서 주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말씀 주셨고 우리에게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부끄러워하는 삶이 아니라 광명한 데서 당당하게 말씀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알게 하셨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당당하게 이야기하시라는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어떤 경우로 다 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각자마다 우리가 주님을 받아들이는 모습은 다 틀립니다. 우리 박진정 목사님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어떤 모습으로 영접했냐면 시어머니 권사님이 계속 믿으라고 할 때는 안 믿으셨어요. 근데 시어머니 권사님 돌아가셨고, 그런데 주일날 그때는 이제 그 차임벨 소리가 이렇게 그 스피커를 통해서 흘러나왔습니다. 주의 날이고 미리 예배당 오시는 그 차임벨 소리가 울려 퍼졌을 때 그 소리를 이끌려서 권사님이 예배당으로 나오셨습니다. 강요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어제 이렇게 장례를 치르면서 그 열 자매 중에 네 번째 이제 아들 계시는데 그분이 지금 목사님이세요. 강릉에서 목회하고 계시는데 그분이 젊을 때는 굉장히 강하고 그냥 그 누구도 두렵지 않고 막 사람도 막 패는 그런 기질을 갖고 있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자신에게 교회라는 소리가 갑자기 계속 자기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3일 동안 계속됐다는 거예요.
계속 자기 머릿속에서 교회, 교회, 교회 소리 막 계속 자기를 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갔답니다. 교회를 갔다니까 갑자기 그 소리가 다 막 계속해서 자기를 어떻게 보면 3일 동안 괴로웠다는 거죠. 막 교회 소리가 계속 자기 속에 막 들리니까. 근데 교회 가니까 그 소리가 싹 사라졌다. 그리고 어떤 간증을 하냐면 자신들과 함께 술 마시고 방탕하고 이랬던 친구들이 자기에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만나려면 교회로 와라고 했답니다. 그 친구들이 믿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는 이제 가져와서 뭐라고 하니까 오히려 그때는 분이 이제 아직 이 혈기가 남아있을 때였는지 그 찾아온 친구들을 나가서 데리고 나가서 다 완전히 그냥 묵사발을 만들어놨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친구들이 다시는 자기를 찾아오지 않았다. 아, 이제는 정말로 예수를 영접했구나. 예수를 믿었구나. 그리고 지금의 처음 위촌이라는 곳에 이렇게 그 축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교회가 아니고 수해 나기 전에 있었던 축사에서 예배드렸는데 그곳에 가서 자신이 예배했다는 거예요. 거기는 아무도 예배드릴 수 없으니까 그때는 자신이 뭐 전도사의 신분도 아니고 그냥 아무 신분도 아니지만 자기가 그곳에 가서 이끌림에 따라서 그곳에 가서 예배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는 이렇게 다른 목사님들이 오면서 오히려 자신을 쫓아내더래요. 시기하고 미워하고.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강릉 시내 쪽으로 나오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사업도 하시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끄시는 방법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 한 분 한 분한테 간증을 드리면 왜 하나님 나를 부르셨을까? 나를 어떤 방법으로 불렀을까? 그 방법은 다 틀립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각자 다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부르셨지만 오직 주님만을 예배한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부끄러움 없이 숨김없이 그냥 당당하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주님께서 오늘 제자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서 울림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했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이 땅에 살아갑니다. 우리의 몸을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거짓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죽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몸을.
그런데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잖아요. 그 생명을 부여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공포가 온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굴해서 비굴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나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너를 죽이겠다 할지라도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면 그것을 분연히 거절하고 끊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취할 심적인 데서부터 육적인 곳에 이르기까지 다 나타나야 될 모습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은 죽지 않는다는 거죠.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았는데 어떻게 죽을 수 있냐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육신의 몸은 결국은 언제가 됐든 간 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왜? 흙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흙으로 우리를 빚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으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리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육의 사람에서, 잠들어 있던 사람에서 깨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생명력 넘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제어할 수 있고 우리의 몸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것을 아무것도 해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에 떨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몸과 영혼을 오직 창조자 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자 되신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두려워하라는 말을 통해서 그냥 벌벌 떨라고 했나요? 두려움이 우리를 엄습한다고 했을 때 세상적인 두려움은 우리를 막 머리끝이 서게 하고 그냥 모든 것이 간담이 서늘하게 하고 모든 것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을 갖게 합니다. 죽음의 공포가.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상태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내 마음속에 모시고 있다면 오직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나의 두려움, 걱정, 근심, 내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던져놓고 주님 앞에 맡겨놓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땅에서 기쁨과 감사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두려움 없이. 이것이 주님을 온전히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적인 두려움은 눈앞에서는 벌벌 떨다가도 그 순간이 사라지면 다시 그냥 평온한 가운데 다시 돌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한다는 것은 항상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떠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떠나선 살 수 없다는 고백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숨쉬는 동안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게 하신, 이 땅에 나를 보내신, 이 땅에서 태어나서 생명답게 살라고 우리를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거룩한 성도는 이 땅에 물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의 거짓된 삶에 현혹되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시고 이 땅의 모든 고통과 고진감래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 모든 어려움의 순간들을 감내하고 나갔을 때 기쁨이 우리에게 도래하는 것입니다.
아멘.
즐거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행복감이 물묻듯이 우리 삶 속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입니다. 세상적인 두려움과는 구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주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있고 나를 인도하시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내 의식 속에서 떠나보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온전하게 유지하면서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육의 문제는 어떻게 해요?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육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에 매달려서 잘못된 시류에 휩쓸려가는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다는 거예요. 참새 고기 드셔보셨나요?
네.
참새 고기 드셔보셨나요?
네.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 파는 데가 없는데 예전에는 포장마차에 가면 팔았습니다. 또 그것을 또 맛있게 먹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없는 겁니다. 이제 아주 옛날 옛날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 앗사리온의 뜻이 뭐냐면 노동자 하루 품삯인 앗사리온이, 하루 품삯 1데나리온의 16분의 1에 해당합니다. 하루 품삯의 16분의 1에 해당하는 것이 참새 두 마리의 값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아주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은 뭐 자기가 있는 것 때로는 뭐 소분된 밀가루, 밀이죠. 그러니까 가진 것 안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참새를 살 수 있다거나 뭐 비둘기를 살 수 있다면 그 비둘기를 사서 하나님 앞에 번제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 더 좋은 것을 드릴 수 있는 분은 더 좋은 것을 드리는 겁니다. 뭐냐면 그 주어진 여건 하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이지 없는 것을 가져와서 막 꾸어다가 드리라는 것은 없습니다. 형편대로 주님께서 우리가 복을 주신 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이 참새 두 마리가 우리가 볼 때는 아주 그냥 예전에 지금이야 이렇게 뭐 참새들 우리가 잡으려야 잡지도 못하죠. 그죠? 참새들이 우리가 차를 타고 갈 때 얼마나 자유롭게 우리 앞을 날아가나요? 어떤 때는 뭐 차 앞으로 휙 하고 와서 이렇게 휙 차 가는데도 휙 하고 지나가요. 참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부딪힐 것 같은데 부딪히지 않더라고요. 얼마나 빠른지 그냥 그 작은 참새가 그냥 자유롭게 날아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자연 속에 있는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예전에는 정말 이렇게 포장마차에서 먹었던 그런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허락해야만 떨어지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머리털조차도 다 세신 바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 머리카락 숫자가 얼마인지 세실 수 있나요? 하루에 빠지는 머리카락도 <laughs> 세지 못하잖아요. 하루에 빠지는 머리카락도 세셨나요? 세보셨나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머리털조차도 다 세신 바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겁니다. 창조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니까 우리는 걱정하고 근심을 다 붙들어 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맡기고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만을 누리면서 기쁨 가운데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에요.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했던 이 말씀이 바로 지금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거룩한 삶을, 아름다운 삶을, 날마다 기쁨으로 걸어가는 삶을 누리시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번 손잡아볼까요? 옆에 계신 손잡아보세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우리는 주님과 함께 날마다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기쁨과 감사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입니다.
아멘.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됩니다. 한 사람도 손을 놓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 나라에서 다시 기쁨으로 다시 손을 잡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큰일 났네. 아유.
손을 내밀 때 잡으셔야 됩니다. <laughs> 손을 내밀 때 잡으셔서 함께 이 기쁨의 시간들을 날마다 누리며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